하나 둘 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오늘도 제 책상에 이렇게 책이 한 권 도착했는데요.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플랫폼 경제와 공짜 점심, 강성호 지음. 연결이 권력이고 돈이다. 놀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네트워크 경제 세계, 미디어숲에서 나왔고요. 가격은 15,800원입니다. 5월 30일 판으로 나왔네요. 물론 한 달 정도 뒤를 써놓지만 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미디어숲에 감사의 마음 전하고요. 지금 읽고 있는 책 빨리 읽고 이 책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